올방생 두 판째, 이제 세 번째 판. 과연 또 올방생을 할 것인가? 애들이 왜 이렇게 잘해요? 후라시맨 이번엔 없긴 한데. 여기가 아오지야? 애들이 지하에 있나봐요. 아닌가? 아니잖아. 길이 어딘지 모르겠다. 나가는 법! 포탈! 포탈 어떻게 가죠? 야, 세 명이서 돌렸나봐. 뭐 이렇게 빨라? 어? 말퍽. 여기 있어라, 그러면. 일부러 이쪽 가가지고 올라가기 힘들게 했다 이 말이구만. 말퍽. 올라가는 법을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지. 갑자기 여기 튀어나오면 웃기겠다. 어? 뭐야? 밑에 돌 살리고? 맘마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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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마마마. 두 개. 와. 아니, 이걸 그냥 내린다고?
하나도 못 잡았어요. 뭘 아는 것 같아. 아, 내가 빨리 회복하는 거 보고 안 건가? 아닌데. 이렇게 아래쪽에서 지금 또 하고 있을 거고. 또 여기서. 근데 너 그냥 떨어뜨리고 나 너 그냥 갈래. 너 안 잡고 갈 거야. 그리고 그냥 저거 죽이죠 뭐. 저렇게 해서. 어디가 돌아갔지? 이 근처에 있지 뭐. 야, 씨. 뭐가 돌아갔지? 뭐가 많이 돌아가는 소리가 났는데? 바바바바바. 보세요. 뭐야, 이 근처에 있다는 소리잖아. 남자애가 근처에 있다. 아으, 뺑프린트. 얘는 그냥 덮어놓고 안 걸게. 그냥 넌 뒤져. 거기서. 거기에서 죽는 거야. 여기서 아까 잡았지? 얘만 잡으면 끝나네? 요한이는 어차피 저거에도 죽일 거고, 요한이 살렸고. 근데 3픽이 어떻게 일어나지? 불굴이야? 호재도 아까 없앴는데, 그지?
리피 어디 잡았더라? 여기서 잡았나? 자목에 들어갔어 여기서. 맞아. 어디 있냐? 위에 있네. 호재로 어디다 깔았을까? 바로 살렸네. 여기는 못 들어가는구나. 또 마지막 치유했고 아래쪽 거. 네, 마무리하죠? 어차피 또 다른 애 또 찾으려면 또 한참 걸린게. 자, 치유 다 했고 한 개밖에 안 남았네요 우리. 와, 뭔가 잘한 것 같은데 결국은 얘밖에 안 남았네. 많이 못 잡았어. 때리기만 겁나 때려. 어? 마무리 아니었어? 아니었구나. 요한이를 많이 엎었는데 맞네. 죽일 수가 없었구나. 밑에 거 저거 하고 있을 거고. 까고 가지. 근데 올라가는 법을 모르겠다? 호재를 어디다 깐 거야? 아, 호재 키웠지 내가. 저거? 저거는 다 지하에 있어 지금. 두 개. 저기는 어디 있는 걸까?
요한이 또 거기서 죽을 거야. 너 근데 얼마 안 남아서 그냥 차라리 너를 지키고 있는 게 낫겠다. 야, 애들 돌리라 그러고. 그러지 않겠니? 야, 근데 이 맵이 딱 걸리기를 쟤는 어떻게 알았을까? 저걸 갖고 오면서 제발 여길 걸리기를. 근데 얘 어디로 갔죠, 제가? 그죠? 그게 더 신기한 거요. 불굴? 불굴을 계속 할 수 있는 건가? 불굴 한 번밖에 못 하지 않아? 어디 갔어? 그지? 야, 불굴을 계속 할 수 있어? 불굴 한 번인 거 알고 있는데? 눕혀놓고 요한이 또 일어날 거 아니야. 우리 요한이 일어나야지. 아니네? 얘는 죽고 위에 가서 살리지 않을까? 위에? 왔다.
요한이 덕분에 다 뒤진 줄 알아. 요한이 덕분에 다 죽은 거야, 알지? 발폭이 안 들면 되지. 굳이 들 필요가 있겠니? 컷. 아, 자식. 한 명을 어디서 잡았더라? 여기도 길이 참 어려워요. 얘도 죽었고. 안녕? <laughs> 보자, 한번 들어볼까? 야, 뒤져야 되겠네. 없네. 알아서 죽어, 그냥. 오케이. 죽으시고요. 위에가 이쪽으로 나오지 않나? 어? 빰빰빠바 빰빰빠바. 보자. 개구멍이 아래쪽 저쪽에 생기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뚱뚱따리 뚱뚱따리. 다 그냥 말라 뒤져라! 말퍽은 위치를 잘 잡아야 되는구나, 결국은. 어? <laughs> 못 먹은 점수를 먹어야겠어. 빵빵빠리 빵빵빠리 빵빵빠리. 말퍽에 거의 불구는 필수 아닐까? 돈돈돈. 어쨌든 올킬! 호로킬 어서오시고. 이 올 방생하고 올킬인데 약간 껄쩍지근한 올킬이긴 해. 점수도 별로 못 먹었고 한 명을 못 걸었거든. 얘를 그냥 말려 죽이, 둘이 말려 죽었네. 지도 점수 더럽게 못 먹어. 말퍽에 빈사 상태에서 붙잡혔을 때 회복도가 진행. 아, 그거 불구는 없었구나. 그럼 누군가 계속 살려줬네. 힘찬 발보등 판자 있으면 깨부수는.
깨부수는 게 아니고 판자 내리는 거. 자판의 오라 빈사 빨리 동안 사용할 수 가능한 판자 오라를 볼 수 있습니다. 부차임도 몸부리 진행상 10%에 도달하면 힘찬 발버둥이 활성됩니다. 이거 집념 뭐야? 빈사 상태일 때 50% 이동 속도 증가 효과를 얻고, 아 그래? 슈퍼 지령이야? 부상을 치료하는 동시에 기여할 수 있게 합니다. 빈사 상태의 부상으로 신는 신음이 감소합니다. 얘 이제 뭐 그 안에서 안 나올 생각이었던 거지. 어그를 끌 거였는데, 야 이거 썼네. 견고함의 도전함. 지수호재. 아, 어? 그걸로 살았나 보다. 그러면 지수호재가 있어서 얘 둘이가 약간 듀오였나 보네요. 둘이 잘 죽었네. 말라 죽었네. 그지? 지수호재가 내가 다 끈 거 같은데. Anyway.